자, 이 모닝 올라오고요. 이쪽은 스파크. 예, 엔진오일 바로 교환해야 되겠네요. 하부 바닥이 상당히 깨끗합니다. 이 차 같은 경우도 부식이 현재 전혀 없습니다.
네, 브레이크 괜찮네요.
괜찮고요.
타이어는 한 60% 남았네요.
예, 브레이크 패드 60% 정도 남았고요. 스파크의 부식 상태도 상당히 양호합니다. 방청이 잘 도포가 이렇게 돼 있어요. 두 대의 경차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먼저 보시고 계신 차량 2012년형 올뉴모닝 수동 변속기 차량입니다. 이 수동 변속기의 이점을 알고 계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 고장률 그리고 연비, 거기에 운전 재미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이 변속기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기어 변속 시 손과 발이 조금은 귀찮다는 이런 생각을 가지실 분도 계실 텐데요. 운전의 어떤 매니아 분이시라면 이런 것들은 전혀 귀찮은 점이 되지 않습니다. 국도를 먼저 테스트를 하고 현재 이런 이면도로 이 방지턱이 있는 곳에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. 이런 방지턱을 넘어봐야만 어느 정도 이 차량의 하체 컨디션 등을 가늠할 수가 있기 때문에, 자, 지금처럼 방지턱을 이렇게 넘을 때 상당히 탄력 있는 탱글한 이런 느낌을 잘 전해주고 있습니다. 하체 컨디션에 대해서는 전혀 나무랄 부분이 없는 것 같고요. 주행거리는 89,000km를 현재 주행 중에 있습니다. 자, 옵션의 경우 수동 변속기의 기본형 모델이다 보니까 옵션은 많이 빠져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. 하지만 이 8인치 큼지막한 이 내비게이션이 매립이 되어 있으면서 이 시원스런 이 화면을 보여주고 있는데, 이 내비게이션 가격만 하더라도 그래도 한 40만원대 정도는 들어가니까 큰 장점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자, 현재 차량의 소모품 상태와 이 하부 상태도 한번 봐야 되겠죠. 그 전에 먼저 이 스파크 오토 차량의 주행 테스트를, 주행 느낌을 먼저 한번 보고 두 차 모두 하부 점검과 소모품 점검을 동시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방금 옮겨 탄 이 스파크, 앞전의 차량은 모닝 수동이었죠. 현재는 스파크 자동 변속기 차량입니다. 이 차의 주행거리 88,000km. 올뉴모닝 차량과 주행거리가 거의 유사한 이런 주행거리를 보여주고 있는데요. 역시 오토 차량이다 보니까 손쉬운 운전이 어쨌든 가장 큰 장점으로 와닿고요. 현재 차량은 그래도 옵션이 다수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블랙박스와 내비게이션, 그리고 가죽 시트와 열선 시트까지 모두 구비가 되어 있고요. 현재 차량 역시도 약 8, 90km 정도 낼 수 있는 이 국도 주행을 마치고 현재는 이면도로로 와서 하체 주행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데요. 자, 방지턱을 한번, 이렇게 방지턱을 넘었을 때 역시 어떤 잡소리라는 부분, 이런 부분 전혀 나오지 않고요. 탄력성 있는 이 스파크의 하체, 그 특성을 그대로 잘 전해주고 있습니다. 이 스파크는 그래도 이 경차 중에서 꽤나 탄탄한 이런 하체 셋업을 보여주고 있죠. 이 기본기 자체로는 모닝보다 스파크가 한수 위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섀시 강성 부분에서도 물론 기본 이상은 해내는 그런 충분한 이런 강성을 확보를 하고 있고요. 이 경차의 매력이라면 이 적은 유지비, 또 자동차세를 비롯해서 주차요금 할인, 톨게이트 요금 할인이라는 이런 혜택이 있죠. 이 경차 시장에서 그래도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 이 모닝과 스파크, 레이라는 차종이 있지만 경차 중에서 가장 비싼 가격을 가지고 있는 만큼 어떤 가성비 면에서는 그래도 이 올뉴모닝과 스파크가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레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. 두 대의 차량, 이 스파크와 모닝, 현재 차량들의 하체 컨디션도 한번 살펴보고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주인공 두 대 스파크하고 올뉴모닝 수동 점검을 현재 하러 와 있습니다. 환경이 조금 시끄럽다 보니까 영상이 조금 말소리가 안 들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이 모닝 올라오고요. 이쪽은 스파크. 둘 다 모두, 두 대 모두 공동으로 바로 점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모닝 수동 먼저 소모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엔진오일, 예, 엔진오일 바로 교환해야 되겠네요. 필터만 보고도 바로 엔진오일 상태 여부를 알 수가 있습니다.
다른 부분은 괜찮습니까, 사장님? 자, 모닝 타이어는 약 90% 이상입니다. 95% 봐도 될 것 같고요. 뒷타이어 역시 자, 90% 이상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올뉴모닝 하부 또 한번 봐주시고요. 조인트 상태도 괜찮네요. 뭐 잡소리 같은 건 없었으니까 하부 바닥이 상당히 깨끗합니다. 차 같은 경우도 부식이 현재 전혀 없습니다.
네, 딴 거 뭐 없네요.
네, 그죠? 브레이크 패드도 괜찮은가요, 사장님?
앞에는 조금 남았는 것 같네요.
앞에는 조금 남았습니까? 몇 프로 정도?
예. 한 30, 40%.
30, 40%? 뭐 그 정도면 타시는데 뭐 크게 지장은 없겠네요. 아무튼 예, 네, 교환을 해야 될까요?
웬만하면 교환을 하지요. 예.
그럼 앞 브레이크 패드까지 같이 교환을 하겠습니다. 엔진 오일하고 브레이크 패드. 자, 이제 스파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파크도 에어클리너를 먼저 한번 뜯어보고,
한 하려면 오래 걸리나? 한참 걸립니다. 한 며칠 걸리나? 예. 금방 되는 거 없다.
예, 스파크도 엔진오일 교환해야 되겠지요.
예.
예, 브레이크 오일
브레이크 괜찮네요.
괜찮고요. 자, 빨간색 냉각수. 자, 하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파크 타이어. 스파크 같은 경우는 약 한 80%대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뒷타이어는 90% 이상입니다. 거의 100%에 가까운 tread wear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
라인은 한 60% 남았네요.
아예 브레이크 패드 60% 정도 남았고요.
벨트도 괜찮고요.
네, 벨트 괜찮고 누유도 없네요, 그죠?
예. 예, 괜찮네요.
네. 자, 스파크의 부식 상태도 상당히 양호합니다. 방청이 잘 도포가 이렇게 돼 있어요.
뒤에는 괜찮고요.
네.
딴 건 없습니다.
아, 다른 거 상태 괜찮아요?
예.
네. 자, 이렇게 두 대 모두 점검이 다 끝났습니다. 자, 올뉴모닝의 경우는 엔진 오일과 브레이크 패드 교환을 해야 되고요. 스파크는 엔진 오일만 교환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